이거 다 된 거예요? 네. 잠시만. 오.
신발 새로 샀나?
어. 그 외투 들고 왔지? 외투.
이거 창원 무슨 동이야? 이런 데가 있었어?
여기 의창구 명서동.
해버렸어.
아, 예, 사용해도 됩니다.
주소가 주소가 뭐야?
000입니다.
아, 양쪽. 네.
일단 렌트한 오토바이는 아퀼라 125cc고 24시간 렌트를 했고 간단하게 점검 후에 남해 쪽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다가 배가 고파서 통영짬뽕이라는 식당에 들렸습니다. 형 괜찮나?
배고파.
아까 리뷰가 엄청 많던데.
어.
이거 바다 바로 앞에 있네.
그러네.
딱 옛날 소스.
음.
요즘에는 소스가 막 핑크색 막 이상한 거 나온다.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소스가 진짜 좋다. 근데 여기 뭐 선택지가 없네. 부먹 찍먹 이런 거 없이 그냥 다 부어주네.
맞네, 맞네.
와, 짬뽕 12,000원? 진짜 많이 준다. 짜장면까지 3콤보.
근데 이런 거 처음 봐. 중화 비빔밥. 아, 중화.
중화 짜장면.
음.
다시 사천으로 가봅시다.
레고.
강원도. 부산! 사천 남일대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치킨?
오늘 치킨 먹나? 응.
치킨 먹까 나중에.
요즘 치킨 아이가?
요즘에 잘 안 먹긴 하는데 일주일에 한 3번?
<laughs>
<laughs>
일주일에 3번이면은 이틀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꼴인데.
아, 솔직히 3번은 좀. 아.
짚라인 어디 있다는 거야?
그니까. 야, 이거 좋지?
어. 저 위로 갈까 그냥 끌고?
아, 계단으로 올라가는 그런 거 같은데?
네.
어. 근데 나 처음에 이거 엄청 무서울 줄 알았는데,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짚라인이.
짚라인?
가는 길이 있나?
끊어지거나 뭐 그럴 일은 없겠지.
아, 네, 사장님, 저희 좀 늦었는데 지금 도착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저 뭐 불안한데? 이 뭔데 이건 또. 뭔가 으스스한데 분위기가 여기?
그니까.
아, 바다는 있구나.
잡혔어, 잡혔어.
가.
옆으로 줄로 해갖고 여기로 앞으로 넣어봐라.
뭔가
뭔가 너무 허전해.
이거
빠지면 걸어 나와. 빠지도 안 하겠네. 오늘 물에 살짝 뛰내리면 되겠네.
<laughs>
자, 이거 잡고 이렇게 상체를 딱 뒤로 하고.
네, 그대로 가면 돼요?
응. 딱 이렇게 잡고.
그냥 끝난 거예요 이거? 아, 이거 다 된 거예요?
끝났어. 응, 됐어. 자, 앉아봐.
아니 이게 좀, 아니 뭐 좀 흘러가지고.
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앉아봐, 앉아봐. 다리 쭉 뻗어봐.
네.
다리 쭉 뻗어. 다리 쭉 올려.
잠깐.
쭉.
잠깐.
다리 쭉 뻗어.
네.
응. 자, 다리 쭉 뻗어.
잠시만. 아니, 잠시만.
다리 쭉 뻗어.
다리 뻗어.
아, 조금만 이따 다시 하면 돼.
왜?
다시.
다리 올려.
내 카메라 들고 갈게.
아, 그래, 네가 들고.
상체를 조금 더 뒤로.
더 뒤로.
자, 출발.
좀 일어나시면 될게요.
네. 이제 이거 다 벗으면 되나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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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아니요, 저쪽은 안 보고 이쪽만 보고.
<laughs>
무섭다.
아니, 재밌던데?
아, 재밌잖아.
무섭잖아.
준비 딱 하려고 할 때 갑자기 출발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처음에 내가 잠깐 멈춰달라 했잖아.
어.
뭔가 대충 그거 한 거 같아.
어.
그래가지고.
내가 있잖아, 방향이 저쪽 그냥 저쪽 모래밭 쪽만 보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안 보이더라고.
그니까 <laughs> 형 여기 아예 안 보고 저기만 보네.
여기를 봐야 되는데. view 좋더라.
View 좋더라. 와, 계속 돌더라고.
<laughs>
그래. 돌면서 보는데 와, 진짜 이쁘더라.
아,
모래사장만 봤네, 형.
어.
아, 그래도 재밌었다. 8,000원짜리 치고. 이제 다시 남해 쪽으로 출발해볼까?
Let's go let's go.
자, 다시 남해 해안도로까지 아이고 엉덩이야. 와.
여기가 뉴욕이다.
와, 뉴욕이다. 박태환이 그 박태환 말하나?
얘들 저 이거 뭉치했잖아. 축구 하는 프로거든.
아, 뭔지 알겠다.
나도 내려가는 건 한 36초 나올 것 같은데 올라오는 게 30.
왔다 갔다 39초라고?
어? 올라오는 것만 39초라는 거 아이가?
아, 그런 건가?
영상으로 봐야 돼.
유튜브 영상에 나와 있겠지.
안 그랬나?
어.
아, 진짜 한번 먹어봐봐. 진짜 참 진짜 맛있다.
와. 야놀자 할인 3만원? 와, 할인 왜 이렇게 많이 해주냐?
그러니까. 운전이라서.
어, 내가 볼게. 형 조심해래, 조심히.
음.
지금 추우실까봐 난방을 2번으로 올려놨어요.
네.
여기 어디 가십니까?
와. 아, 예.
나중에 이 카드만 들어가시면 돼요.
와. 방 좋은데? 우와, 뭐야?
따뜻하시죠?
네. 딱 진짜 우리 오토바이 타고서 엄청 추웠는데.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난방을 좀 켜놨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 어, 이거 주셨다고? 어, 진짜?
어. 장난 아니다.
대박인데?
난 진짜 이런 서비스를 받아본 적이 없거든.
와, 밥 엄청 크네. 우리 튀김우동 먹을 거네. 다시 또 창원으로.
이거 좀.
그 동남아 전용 아이가? 일본도 되나? 고생했어.
수고했어.
자, 오토바이 여행은 여기까지. 잘 가슈.
아, 생각보다 장거리 오토바이 여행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말없이 왔는데 오토바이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아, 따로따로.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Una cucaracha pinta, le dijo una colorada, vámonos para la...